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 크리에이터, Welcome to Finance World입니다. 역사상 모든 붕괴는 그게 거대한 제국의 몰락이든 수백만 명을 파산시키는 금융위기든 아니면 내부에서부터 사회가 무너지는 것이든 정확히 똑같은 레시피를 따릅니다. 이건 거의 클리셰 수준이라서 예측하기가 너무 쉬울 정도예요. 수세기에 걸쳐 똑같은 영화가 계속 재상영되는 걸 보는 기분이죠. 줄거리는 항상 똑같습니다. 서서히 문제가 쌓이다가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고 엄청난 혼돈이 뒤따르죠. 바로 지금 한 국가 경제가 그 누구의 예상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로 이 붕괴의 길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 경제는 바로 러시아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내부 금융 붕괴 스토리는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탱크나 미사일에 대한 게 아닙니다. 이건 아주 조용하지만 잔혹하게 진행되는 경제적 자멸이라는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이 자기 국민과 기업, 그리고 국가의 장기적인 미래를 상대로 벌이는 전쟁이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 경고, 바로 세네카 효과입니다. 이 지혜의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부의 여정에 동참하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경제적 지혜를 여는 열쇠가 될 겁니다. 서구 세계가 정치 싸움이나 문화 전쟁 같은 걸로 정신이 팔려있는 동안 러시아에서는 경고등이 마치 고속 재생 영상처럼 번쩍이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걸 세네카 효과라고 부릅니다. 고대 로마 철학자 세네카의 이름에서 따온 이 용어는 아주 단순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성장은 느리지만 붕괴는 순식간이라는 거죠. 수백 년에 걸쳐서 겨우겨우 산을 오르지만 절벽에서 떨어지는 건 불과 몇 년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역사를 보세요. 로마 제국, 오스만 제국, 소비에트 연방. 모두 건설하는 데는 수백 년이 걸렸지만 무너지는 데는 단 몇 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비결은 이겁니다. 시스템은 아주 천천히 망가지다가 사회의 접착제 역할을 하는 중산층이 무너지는 순간 갑자기 붕괴한다는 것. 그리고 지금 러시아는 그 모든 징후를 똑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붕괴의 시퀀스는 명확한 5가지 금융 지표를 따릅니다. 이미 러시아에서 펼쳐지고 있는 템플릿이죠. 첫째, 빚이 쌓입니다. 정부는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씁니다. 둘째, 중산층이 사라집니다. 살인적인 인플레이션, 가혹한 세금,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집값. 우리 얘기 같아서 소름 돋죠? 이런 것들이 안정을 파괴합니다. 셋째, 신뢰가 무너집니다. 시민들은 제도와 리더십에 대한 믿음을 잃습니다. 넷째, 포퓰리즘과 양극화가 심해집니다. 사람들은 협력하는 대신 서로 편을 갈라 싸웁니다. 다섯째, 엘리트들이 탈출합니다. 부유층은 생산 활동을 멈추고 자산을 해외로 빼돌리며 붕괴를 가속화합니다. 이 모든 지표가 현재 러시아에서 시뻘건 경고등을 켜고 있습니다. 여기서 얻는 첫 번째 금융 교훈. 어떤 위기든 가장 중요한 대비는 그 위기가 내 돈을 덮치기 전에 선행지표를 먼저 발견하는 것입니다. 붕괴는 무작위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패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이해하면 살아남을 수 있고 심지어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기둥, 바로 에너지 함정과 중국 문제입니다. 수십 년간 러시아의 부는 석유와 가스에서 나왔습니다. 높은 에너지 가격 덕분에 학교도 짓고 연금도 주고 군대도 유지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 황금 수도꼭지는 이제 거의 비어버렸습니다. 서방의 제재와 유럽의 수요 감소는 구조적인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2025년 첫 9개월 동안 석유 및 가스 수입은 2024년 동기 대비 20% 이상 급감했습니다. 총 화석 연료 수출 수입은 전면 침공이 시작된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죠. 서방이 문을 닫아버리자 러시아는 중국과 인도로 눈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시장 가격보다 배럴당 30달러, 40달러나 싼 말 그대로 땡처리 가격으로요. 이건 파트너십이 아닙니다. 이건 재정적인 수갑이죠. 이제 중국이 가격, 운송 경로, 심지어 거래에 사용되는 통화까지 통제합니다. 러시아는 단기적인 현금 흐름을 위해 정치적 주권을 팔아넘기고 있는 셈입니다.
러시아의 에너지 대기업 가스프롬은 유럽 시장의 영구적인 상실로 인해 향후 5년간 1,600억 달러의 수출 손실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절박함은 점점 커지고 있죠. 러시아는 심지어 혼자서는 개발할 능력이 없다는 이유로 북극 에너지 권리를 중국에 팔아넘겼습니다. 미래의 부를 현재의 생존과 맞바꾼 것입니다. 이건 러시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글로벌 시장에는 두 가지 주요 영향이 있습니다. 첫째, 에너지 공급 불안정성입니다. 러시아 내부에서 파이프라인 폭발, 파업 또는 은행 위기 같은 혼란이 생기면 유가는 하룻밤 사이에 폭등할 수 있습니다. 둘째, 탈달러화의 가속입니다. 러시아는 달러가 아닌 위안화와 루피화로 거래합니다. 미국 달러의 세계적인 지배력이 조용히 도전을 받고 있는 거죠. 두 번째, 금융 교훈. 이제 원자재는 지정학적 위기 동안 안전한 피난처가 아닙니다. 가격은 예측 불가능하게 급등하거나 폭락하거나 변동할 수 있습니다. 진짜 위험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구조적 변화에 있습니다. 러시아의 에너지 함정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나라의 재정 정책, 막대한 부채, 그리고 전쟁 경제는 이제 붕괴를 초고속으로 몰아붙일 겁니다. 이게 멀리 있는 남의 나라 이야기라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글로벌 시장은 이런 변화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경제가 무너질 때 빚은 항상 조용한 암살자 역할을 합니다. 러시아에서 이 빚은 단순히 스프레드시트 위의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무기입니다. 정부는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쓰면서 수십억 달러를 군사작전에 쏟아붓고 있고 그 대가는 평범한 시민들이 치르고 있습니다. 군사비라는 블랙홀. 2024년 러시아는 군사비로 약 1,490억 달러, 즉 GDP의 7.1%를 썼습니다. 2025년에는 그 숫자가 더 치솟아 13조 5천억 루블, 전체 정부 예산의 거의 40%가 국방비로 들어갑니다. 이건 보건, 교육, 사회 기반 시설에 쓰는 돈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금액입니다. 이런 전시체제는 모든 생산 능력을 무기 제조로 돌리고 민간 산업은 자금 부족으로 붕괴하게 만듭니다.
이건 고전적인 붕괴 지표입니다. 한 나라가 시민보다 전쟁을 우선시할 때 경제는 취약해지고 붕괴는 가속화됩니다. 숨겨진 적자와 스태그플레이션 위험. 공식 보고서는 종종 진실을 숨깁니다. 러시아의 실제 적자는 발표된 것보다 훨씬 크며 인프라나 국가 프로젝트 같은 가짜 예산 항목 뒤에 감춰져 있습니다. 경제는 스태그플레이션에 직면해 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과 정체된 성장이 결합된 최악의 상황이죠. 이 사이클은 잔인합니다. 정부가 전쟁 자금을 대기 위해 돈을 찍어냅니다. 인플레이션이 치솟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립니다. 민간 경제 성장은 질식합니다. 소비가 붕괴됩니다. 적자는 더 커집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반복됩니다. 이 순환고리는 금융 독극물입니다. 붕괴 시퀀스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교과서적인 예시죠. 전쟁 채권과 은행의 위험 노출. 이 빚을 감당하기 위해 러시아는 국영은행과 연기금에 전쟁 채권을 강제로 매입하게 합니다. 본질적으로 시민들의 은퇴 자금이 위험한 정부 부채로 흘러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연금이 강제로 정부의 위험한 채권을 사주는 셈이죠. 만약 루블화 가치가 더 떨어지거나 정부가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를 선언하면 뱅크런이 발생하여 하룻밤 사이에 개인 저축이 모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금융 교훈. 빚은 정부만 아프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시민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투자자들은 전 세계적으로 GDP 대비 부채 비율을 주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요 강대국이 부채 때문에 무너지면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위기는 과도한 부채를 진 모든 국가에 대한 압축된 경고입니다. 세금 함정과 중산층 분쇄. 석유 수입이 급감하고 예산이 적자인 상황에서 크렘린은 자국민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더 많은 세금, 더 엄격한 규제, 더 적은 혜택. 그 효과는 잔혹합니다. 부가가치세는 2026년 1월부터 20%에서 22%로 인상됩니다. 소상공인 과세 기준은 6천만 루블에서 1천만 루블로 대폭 낮춰져 수천 개의 기업이 세금 그물망 안으로 끌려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중산층의 붕괴는 모든 붕괴가 공유하는 사회적 접착제가 부서지는 순간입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생각하면 남일 같지 않죠. 소상공인이 무너지고 소비 지출이 줄고 사회적 안정성이 사라집니다. 집은 감당할 수 없게 되고 저축은 증발하며 분노가 퍼져나갑니다. 이게 바로 N4 세대, 흙수저 담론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네 번째 금융교훈. 정부는 위기에 처하면 항상 가장 쉬운 돈을 먼저 노립니다. 바로 당신의 저축, 당신의 작은 사업, 당신의 소비 지출입니다. 우리로 치면 ISA나 연금저축 같은 절세 계좌, 해외 자산, 그리고 분산된 포트폴리오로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숨겨진 신호, 바로 심리적 붕괴입니다. 압박받는 것은 돈만이 아닙니다. 신뢰, 사기, 동기부여도 함께 무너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정부에 대한 믿음을 잃으면 사람들은 시위하는 대신 조용히 움츠러듭니다. 부패는 일상화되고 혁신은 멈춥니다. 사회적 무관심이 팽배해집니다. 이것이 붕괴 시퀀스의 마지막 도미노입니다. 일단 신뢰가 무너지면 경제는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취약해집니다. 러시아의 부채 나선과 중산층 분쇄는 먼 나라 뉴스가 아닙니다. 부채, 세금, 그리고 정부의 우선순위가 잘못 정렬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고편입니다. 시스템은 내부에서부터 텅 비어가고 있으며 그 사회적 비용은 재앙적입니다. 돈만 빠져나가는 게 아닙니다. 사람도 떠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스템의 부패이며 붕괴가 돌이킬 수 없게 되는 단계입니다. 두뇌 유출과 노동위기. 10만 명이 넘는 숙련된 전문가들, 프로그래머, 엔지니어, 의사들이 최근 몇 년간 러시아를 떠났습니다. 수십만 명의 노동 가능 연령의 남성들이 도망치거나 징집되었습니다. 그 결과 공장, 농장, 운송 및 서비스 분야에서 심각한 노동력 부족이 발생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민간 산업을 운영할 엔지니어, 의사, 기업가가 없다면 탱크만으로 경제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떠나는 모든 사람이 혁신, 생산성, 세수를 감소시켜 붕괴를 가속화합니다. 공공 시스템의 균열. 국가 예산의 40%가 군대로 가는 상황에서 공공 인프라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병원에는 기본적인 물품이 부족하고 의약품을 구하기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군인 보너스는 조용히 삭감됩니다. 부패는 만연합니다. 점령지 재건을 위한 자금은 종종 도난당하거나 잘못 배분되어 시민들은 존재하지 않는 미래를 위해 돈을 내고 있는 셈입니다. 심리적 붕괴, 숨겨진 금융 리스크. 붕괴는 단지 재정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심리적인 것입니다. 시민들이 믿음을 잃으면 신뢰가 사라집니다. 부패는 일상화되고 혁신하려는 동기는 사라집니다. 구소련 시대와 같은 무기력증이 돌아옵니다. 인구의 3분의 2가 타인을 실존적 위협으로 여기고 정부의 신뢰도가 역사적 최저치를 기록할 때 경제는 급격한 붕괴를 위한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 금융교훈. 투자자에게 대중의 신뢰는 단순한 감정 그 이상입니다. 이것은 선행 경제 지표입니다. 신뢰가 떨어지면 양극화가 심해지고 정부는 억압에 의존하며 시장은 취약해집니다. 글로벌 분산 투자와 안정적인 기업에 대한 투자가 필수적인 방어 수단이 됩니다. 글로벌 파급 효과, 탈달러화와 경제 파편화. 러시아의 내부 붕괴는 고립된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계 경제의 파편화라는 글로벌 패턴의 일부입니다. 제재와 무역 제한은 각국이 미국 달러의 대안을 찾도록 가속화했습니다. 중국, 인도 등은 위안화, 루피화 등 다른 통화로 점점 더 많이 거래하며 달러의 지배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미국은 세계 기축 통화국이라는 점에서 막대한 이익을 얻습니다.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리고 막대한 적자를 감당할 수 있죠. 만약 다른 경제권이 달러를 우회하는 데 성공한다면 여러분의 투자, 은퇴 계좌, 그리고 포트폴리오 안정성이 간접적으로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금융교훈. 지정학적 위기는 통화 위기로 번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방어 수단은 단순히 주식이나 금이 아닙니다. 단일 통화 블록을 벗어난 자산, 글로벌 우량 기업, 그리고 내재 가치가 있는 자산을 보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세네카 절벽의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성장은 느리고 붕괴는 빠릅니다. 수십 년, 수백 년을 기어오르지만 한 번의 실수나 일련의 시스템 실패가 경제를 벼랑 끝으로 내몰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그 가속화된 예시일 뿐입니다. 미국, 유럽, 그리고 다른 주요 경제국들도 예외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현명한 투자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격동의 시기에 부를 지키고 성장시키기 위한 네 가지 핵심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현금으로 도망치지 마세요. 폭락은 패닉 셀링을 유발하지만 높은 인플레이션 시기에 현금을 보유하는 것은 구매력을 갉아먹는 행위입니다. 현금은 쓰레기가 될 수 있습니다. 대신 변동성을 견딜 수 있는 고품질 배당주에 집중하세요. 둘째, 대체 자산에 신중하세요. 금이나 다른 원자재는 시장이 하락할 때 오르지만 장기적으로 항상 시장을 이기는 것은 아닙니다. 진짜 분산 투자는 반짝이는 금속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회복력 있는 자산에 관한 것입니다. 내재 가치와 글로벌 수요가 있는 자산을 찾으세요. 셋째, 시장의 저점을 예측하려 하지 마세요. 정확한 시장 바닥을 예측하는 것은 패배하는 게임입니다. 꾸준한 장기 투자가 시장 타이밍을 이깁니다. 유행을 쫓는 대신 어떤 시나리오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세요. 저점 잡으려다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넷째, 폭락장에서 투자하세요. 시장 붕괴는 기회입니다. 주식이 세일에 들어갑니다. 진짜 부자들은 폭락장에서 쇼핑을 합니다. 우량 기업에 대한 투자를 늘림으로써 시장이 회복될 때 부를 더 빨리 불릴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소득원을 늘리고 비상 자금을 마련하여 이러한 기회를 활용하세요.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금융 교훈. 당신의 미래를 지키는 최고의 보호자는 바로 지금의 젊은 당신입니다. 계획, 분산 투자, 그리고 자산의 이동성은 시스템 붕괴에 대한 궁극적인 방어 수단입니다. 역사는 반복되고 붕괴는 예측 가능한 패턴을 따릅니다. 경고 신호는 이미 러시아에서 그리고 전 세계적인 부채 동향과 국가 간 신뢰 하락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간단합니다. 글로벌 금융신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자산과 국경을 넘어 분산 투자하고 이동 가능하고 보호받는 예비 자금을 구축하며 기회가 생겼을 때 투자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 금융 쇼크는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살아남는 것을 넘어 번성합니다.
러시아의 이야기는 과도한 부채를 진 어떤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붕괴 패턴의 속성 버전입니다. 이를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예고편을 보고 성공적으로 헤쳐나갈 전략을 얻게 됩니다. 다음 글로벌 부의 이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들은 러시아 붕괴의 교훈을 활용하여 경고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지금 포지션을 잡을 것입니다. 시장이 세네카 절벽에 부딪혔을 때 당신은 준비되어 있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이익을 챙기는 동안 당신의 부가 사라지는 것을 지켜만 보고 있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